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교직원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모두가 기다렸던 경북권 대구 공공어린이재활치료센터 건립을 위한 첫 발을 내딛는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어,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김남석 이사장님, 신일희 총장님, 홍준표 대구시장님, 이만규 시의회 의장님, 유규하 중구청장님, 민복기 의사회장님, 김시호 대구의료원장님, 정의관 대구시 보건복지국장님, 그리고 법인 이감사님을 비롯한 모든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대구 경북권 공공어린이재활치료의료센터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보건복지부 사업선정과 함께 장애 어린이들의 보다 좋은 환경에서 수준 높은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사업계획과 설계에 저희들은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일, 이 층을 원래 최신 시설로 리모델링하고 재활 전문 의료진 및 첨단 장비를 갖추어서 우수한 권역진료센터로 거듭날 것입니다. 어, 대구 동산병원은 지금 백이십오 년 전에 제중원으로 출발한 역사를 기반으로 해서 기독교적 사랑과 봉사 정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신을 계승하여 이제는 몸이 불편한 어린이들이 마음 편히 진료받고 재활할 수 있는 센터를 저희들이 세우고자 합니다. 전면적인 재활치료센터를 통해 신체 기능을 회복하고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끝으로 센터 건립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대구동산병원 정우진 병원장 이하 교직원 모두의 수고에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성공적인 건립과 운영을 위해 시장님과 관계자 여러분의 변함없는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학교 김남석 이사장님을 비롯한 임원님들과 우리 동산의료원의 가족들이 다 함께 모여 이 기공식을 가지면서 존경하는 홍준표 시장님, 또 이만규 의장님, 유기화 청장님 비롯한 내빈 여러분, 우리 의사회의 김시호 의료원장님, 민복기 원장님 비롯한 귀빈들께 인사와 감사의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고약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 참석해 주셔서 더욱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신 대로 이러한 공공어린이재활센터는 어느 지역을 막론하고 반드시 있어야 될 그런 기구입니다. 어린이는 어른의 아버지라는 표현 우리가 기억합니다. 오늘 대표하는 사람들이 우리라면은 내일은 당연히 어린이들이 우리의 아버지로서 내일을 준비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 의료원도 역사적으로 어린이 재활 혹은 어린이 병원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도에 이 지역 최초로 영아보건소를 설립해서 모자보건에 저희들 신경을 많이 썼었고, 또 육이오 전쟁 이후에도 우리나라 최초의 아동병원을 설립했습니다. 단순히 설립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지역 및 전 세계를 위해서 우리의 할 일을 했습니다. 이천사 년에는 예컨대 중국의 심장질환 어린이들 아홉 명이죠. 데려와서 우리가 다 수술 다 해주고 무료로 봉사하고 돌려보낸 그런 일. 또 재작년에는 카자흐스탄의 눈장애인들 모여 우리가 데리고 와서 개안 수술하는 이런 일들을 우리가 잘 하고 있고, 이것이 우리 의료원의 기본 정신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아신 대로 백이십오 년 전에 이 제중원으로 시작한 우리 의료원이 단순히 우리 지역의 의료기관이 아니고 온 세계 기관으로서 기독교 의료 정신을 표출하는 하나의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지역은 물론이고 타 지역 전 국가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어린이들, 또 필요한 재활의 치료를 필요한 어린이들 우리가 담당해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지대한 관심을 보여주신 우리 홍준표 시장님 비롯한 시 관계자 여러분과 이만기 의장님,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말씀드리고, 한 번의 재정적인 또 행정적인 지원에 그치지 않고 꾸준하게 저희들 지도해 주시고 또 좋은 조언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동산의료원은 저희들이 어릴 때부터 서문시장 옆에 있는 조그마한 병원으로 봤습니다. 근데 오늘 어, 의료원 내부에 들어와 본 것은 처음입니다. 참 어, 병원이 크고 어, 많은 시설들이 있어서 어, 동산의료원이 이렇게 큰 병원이었구나 하고 처음 느꼈습니다. 오늘 하는 공공어린이재활센터를 어, 출발로 해서 앞으로 어, 동산의료원이 더 큰 우리 지역의 의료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최고가는 의료기관으로 거듭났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온 김에 우리 신일희 총장님한테 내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 군위국제공항이 생기고 나면 국제공항 주변은 에어시티가 됩니다. 공항도시가 됩니다.
우리가 추측하기로는, 계산하기로는 이십 년 내에 거기는 인구가 한 에어시티가 되면 한 이십오만 정도의 인구가 거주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공항에 필요한 것은 메디컬 센터입니다. 그래서 동산의료원 측에서도 미래를 한번 내다보고 미리 메디컬 센터가 어느 어, 지역에 들어가면 좋을지 대구시와 좀 의논을 해서 미리 좀 자리를 잡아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총장님 뭐 그 정도 돈은 있겠지 뭐. 공항도시가 되면 그게 메디컬 센터는 그거는 필수적입니다. 외국에서 오는 사람들이 어, 그게 에, 공항도시 주변에서 치료를 받고 또 거기에 레저 시설도 다 따라 들어갑니다. 그래서 동산의료원에서 미리 좀 어, 군위 쪽에 그런 계획을 좀 세워주시고, 그리고 대구시도 우리도 그게 공항도시에 걸맞게 모양을 갖추기 위해서 온갖 그 시설을 지금 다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대구시에서 유치하고자 하는 게 메디컬 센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일희 총장님 뭐 돈 많으시니까 거기 땅도 싸요. 내가 토지 거래 허가로 다 묶어놔 버렸어. 땅값 폭등 못하게. 그게 작년 칠월 일일에 편입되자마자 군위군 전역을 다 토지거래 허가에 묶었어요. 이 외부 투기꾼들이 들어와서 어 이게 부동산 투기장이 되면 안 된다. 칠월 일일 날 우리가 어 편입되자마자 이일자로 다 군위군 전역을 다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었어요. 그래서 일 년 있다가 금년 일월 초에 풀어준 거는 칠십 퍼센트는 또 풀어줬어요. 근데 우리가 꼭 필요한 땅은 다 묶어놨어요. 군위 국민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어, 이거는 군위군뿐만 아니라 대구 경북 전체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땅들은 어, 우리가 토지거래 허가로 삼십 퍼센트는 지금 묶어놨거든요. 그러니까 땅값이 그리 폭등을 안 했어요. 결국 그 군위군의 땅값은 시간이 지나다 보면 대구시 땅값하고 똑같아집니다. 똑같아집니다. 그러니까 미리 좀 준비를 총장님이 좀 돈 많으시잖아요. <laughs> 좀 시하고 협의해서 미리 메디칼 시티의 어, 메디칼 어, 시설이 어, 에어시티에 들어가서 국제공항 옆에 거기에 동산의료원이 또 생길 수 있도록 어, 그거는 대구 시민과 경북도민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서 추진하는 겁니다. 총장님 한번 실제로 검토를 해보십시오. <laughs> 부탁합니다. 축하합니다.
조만간 군위에 그 동산 메디칼 센터가 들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뭐 시장님이 또 싸게 또 분양해 주시면은 또 동산에서는 마다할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 세계인들이 오는 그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시의회 의장 이만기 의원입니다. 경북권 대구 공공어린이 어, 재활의료센터가 드디어 기공식을 갖고 공사를 시작이 된 것에 무척 뜻깊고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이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주신 홍준표 시장님, 그리고 김남석 법인이사장님과 신일희 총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서 오신 조치훈 원장님을 비롯한 계명대 동산병원 모든 관계자분들의 노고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함께 응원 나와주신 유기학 중구청장을 비롯한 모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이를 키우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또 더욱이 장애를 가진 아동을 키우시는 부모님은 기본적인 돌봄을 더해 치료와 재활까지 그 고된과 노력, 마음고생이 몇십 배는 더 클 것입니다. 믿을 만한 공공재활의료센터가 생긴다는 소식은 장애아동 부모님들에게 큰 응원, 응원과 희망으로 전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곳에서는 장애아동의 재활치료와 각종 의료 서비스를 비롯해 돌봄이나 교육, 심리 상담까지 원스톱으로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장애아동이 겪게 될 어려움들을 마음껏 터놓고 치료와 재활로 도움받으며 우리 사회의 소중한 일원으로 살아도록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동을 위한 병원인 만큼 먼 미래를 내다보고 안전하고 튼튼하게 지어주시고 선진의료 서비스 또한 앞서 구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 기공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모두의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구청장 유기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홍준표 시장님이 뭐 좋은 말씀 다 하시고 우리 이만규 의장님이 제 할 말 다 해서 저는 할 말이 별로 없습니다. 그 대신에 우리 중구청에서도 우리 이 어린이 재활의료센터가 제때 지어질 수 있도록 행정적인 지원을 할 수 있는 것은 최대한 지원해서 우리 중구에 있는 의료센터가 제대로 좀 잘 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협조하겠다는 말씀으로 인사해 가라고 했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